저희 코스닥 쪽으로 자금이 강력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천억 넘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어제 상당히 큰 금액을 매도하고 오늘 이제 다시 이 돈들이 크게 갈 곳이 없죠. 어, 주가를 많이 이 밑으로 눌러놓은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코스닥 쪽에 이차전지 관련 주들도 어, 좋죠. 오늘 좋은 흐름이고, 어, 오늘 뭐 최고 강력한 섹터는 이 제약바이오 섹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동안에 낙폭, 아, 낙폭이 아주 컸던 종목들 아주 강하게 치고 올라가고 있고, 어, 재료가 또 좋은 바이오 주들은 어, 아주 어, 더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어, 그런 분위기입니다. 추세는 계속 지속될 걸로 보여집니다. 아, 지금 분위기 좀 보시면, 어, 지금 자, 거래소 쪽 외국인이 에, 좀 팔고 있지만, 어, 얼마 되지 않죠. 어, 매도 금액은 얼마 되지 않고 기관이 오백사십억 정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쪽에 기관이 매도하다가 지금 방향을 위로 잡고 있죠. 어, 기관의 매도세도 이제 일단락된 그런 분위기고, 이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죠. 자, 코스닥 쪽 워낙에 지금 많이 눌러놓은 상태다 보니까 이제 뭐 올라갈 때가 되었죠. 올라갈 때가 된 그런 시점에 강하게 지금 자금들이 유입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어제 소개해드린 비디아이 지금 아주 강력한데 지금 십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고 있죠. 지금 이런 거 보면은 지금 뭐 항암제 뭐 이런 부분 뭐 재료가 있다 그러면 그냥 밀어 올려 버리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죠. 지금 어제 크게 올라섰다가 오늘도 시가는 뭐 일 퍼센트에 시작했지만 계속 밀어 올리는 아주 강한 지금 에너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오전에 그냥 쭉 밀어 올렸다가 왔다 갔다 흔들다가 또 이렇게 올라서고 있죠. 계속 이렇게 흔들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도 보면은 만 원짜리가 지금 이 호가창을 보면은 상당히 많이 쌓여있죠. 자, 이런 모습을 보면 여기도 어, 세력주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세력들이 이 좀 이렇게 밀고 올라가는 어, 그런 분위기가 어, 감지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아무튼 뭐 스토리가 좋으니까 아, 되고 안 되고는 이거는 어, 별로 뭐 관계가 없습니다. 그 결과가 나오려면 아주 오래 걸리는데, 이제 항암전대 시총이 작다 뭐 이런 거로 그냥 밀어올리는 거죠. 거기다 이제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셀트리온 그룹 주들도 오늘 어, 좋죠. 어, 추세는 계속 살아있고, 어, 네 번 조정하고 하루고 네 번 조정하고 하루 오르고 이런 패턴으로 계속 어, 상방으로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전체적으로 이 제약바이오 쪽이 이 하락하는 종목들이 거의 몇 개 없죠. 어, 몇 개 보이지 않는 이런 분위기고, 어, 지금 그동안에 좀 많이 내렸던, 아주 크게 하락을 했던, 좀 과하게 하락을 한 이런 에이비엘 바이오, 아주 강력한 매수세가 되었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가 어, 아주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워낙에 뭐 밑으로 undershooting을 시켜 놓은 상태다 보니까 마음 놓고 사 들어오는 이런 분위기죠. 안트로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크게 어, 지속적으로 밑으로 끌어내린 상태에 그런 위치에 있다 보니까 어, 지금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죠. 자, 근데 이 오늘 어, 이런 분위기가 지금 열 시 반인데 중간에 뭐 좀 흔들 수는 있겠지만 이런 분위기는 계속 지속될 걸로 보여집니다. 어, 지금 셀리버리도 시장 분위기 살아나면서 육십 선 딱 맞고 위로 어, 올라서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이고, 어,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오스코텍도 아주 구 퍼센트나 오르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신고가를 쓰고 있죠. 지금 항암제 관련 기업들이 아주 강합니다. 이 항암제 관련 주들 쪽으로 관심이 상당히 많죠. 어, 시장이 아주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어, 그런 모습이고, 에스케이 디스커버리도 어, 사 퍼센트나 지금 올라서고 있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제약바이오 쪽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은 거의 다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진단키트 주들은 그렇게 강하지 못하죠. 진단키트 주들은 또 분위기상 백신 이런 분위기 때문에 좀 강하지 못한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고, 오늘 이 컨택트 주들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화장품주 괜찮고 카지노 주도 그래도 강보합 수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아시아나하고 대한항공 이쪽은 엠앤에이 이슈 관련해 가지고 상당히 이런저런 뭐 뉴스에 크게 왔다 갔다 흔들리는 이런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고, 업종 대표주들 쪽으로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갔었죠. 그동안 힘을 썼던 부분들 지금은 여기는 조금 힘을 이제 빼고 있는 모습이고, 이런 쪽에서 돈을 좀 빼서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다 좋습니다. 삼성바이오도 지금 씨엠오 관련주들, 에스케이케미칼, 녹십자 전부 다 강세를 좀 보이고 있죠. 전체적으로 아주 좋고, 근데 에이치엘비 시장이 좀 좋으면 일 퍼센트 오르면 일 퍼센트 정도 오르고, 일 퍼센트 내리면 일 퍼센트 정도 내리고 계속 그런 흐름입니다. 정말로 지루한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 지금 시장의 관심을 전혀 못 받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시장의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이 제약바이오 쪽 이렇게 올라서는 아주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도 아주 이 씨엠오 관련주 이런 정도 이런 이제 이 재료가 지금 가까이 있는 재료가 있는 종목들은 아주 강하게 지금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아주 강하게 치솟아오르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에이치엘비는 지금 생명과학이 그래도 조금 가볍다 보니까 조금 더 올라가는 추세고, 에이치엘비 제약이 그동안 좀 많이 하락한 수준이죠. 하락폭이 그동안 좀 컸던 종목들이 이 상승폭이 더 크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처럼 이렇게 덩치 큰 종목들은 상승폭이 조금 미미하죠. 제약도 일 퍼센트 정도, 이 정도고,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상당히 눈에 띄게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밀어 올리고 있죠. 이런 추세가 상당히 무너지는 흐름으로 갈 가능성 상당히 희박해 보입니다. 오늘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렇죠. 자, 에이치엘비도 이제 방향을 위로 잡고 있죠. 위로 잡고 가다가 좀 눌러주고 있는 모습인데, 정말로 뭐 힘이 없습니다. 정말로 힘이 없는 모습이고, 생명과학이 그나마 조금 더 힘이 있는데 좀 조정하고 올라가고 하고 있죠. 에이치엘비도 이런 분위기는 그대로 탈 겁니다. 쭉 가다가 이제 좀 조정하고 또 남, 이 제대로 이제 올라서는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또 조정이 어느 정도 되고 나면은 또 올라서고 이런 모습이 나타나겠죠. 자, 지금 뭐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잘 버티는데, 시장이 강해도 크게 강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이 지금 계속 나타나면서 심리적으로 지금 좀, 좀 힘들죠. 올라갈 때 좀 올라가 줘야 되는데 올라갈 때도 지금 크게 오르지 못하는 이런 모습으로 계속 숨죽이고 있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로 계속 전개되고 있는데, 이런 와중에 지금 시간은 이제 십일월 십팔일이죠. 십일월 십팔일이고 이제 시간이 이제 계속 가면은 엔디에이 승인 신청 이런 소식이 이제 나오겠죠. 아주 지루하고 힘든 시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시장이 좋아도 지루하고 힘들고, 시장이 나, 차라리 나쁘면, 시장이 차라리 안 좋으면 심리적으로는 얘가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심리적으로는 더 단단하게 별거 아니다, 잘 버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상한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심리적으로 봤을 때 시장이 올라갈 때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주면 가장 좋은데, 아, 지금 올라갈 때도 얼마 못 오르고, 대신에 이제 내려갈 때도 남들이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내려갈 때도 얘는 일 퍼센트 수준에서 버티는 이런 모습이죠. 어, 지금 상당히 지금 이 눈치를 보면서 어, 지금 폭풍 전야의 그런 흐름이 계속 전개되었고, 어, 내가 갈 만한 그 시점까지 그때를 어, 때가 올 때까지 그냥 나는 시장의 흐름에 조금씩 조금씩 왔다 갔다 움직이겠다. 약간 그런 분위기로 계속 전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내 차례가 오면 아주 강하게 또 올라서겠죠. 아직까지 내 차례는, 내 차례는 아직은 아니다. 이런 분위기고, 어떠한 이런 시장의 분위기가 지금 좋죠. 이런 분위기에 어떠한 호재 소식 하나가 탁 나와주면 그냥 이거 밀어 올릴 겁니다만 이 스마트머니들이 쭉쭉 들어오겠죠. 근데 지금 이제 그런 소식이 너무나 지금 뜸하게 나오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런 좀 심심한 흐름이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그래도 이 점 삼 퍼센트, 제약은 삼 퍼센트 정도 올라서고 있죠. 어, 지금 너무 묵직하게 너무, 어, 지루하게 흘러가고 있어서 조금 하품이 나올 지경이죠. 어, 조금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런 부분 다 지나고 나면 전부 다 이거는 에너지 상방으로, 어, 쏘기 위한 에너지로, 어, 지금 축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좀 해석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